여기 저자 저건 골프장이야. 골프장.
아, 맞다.
레전드 골프장. 근데 여기 이제 불을 해놓으면 막 여 대명천인데 아직 이거 가로등을 안 세웠어, 임마들이.
왜 가로등을 진짜 아무 가로등이 없네.
아니, 저 세우려고 자재는 다 갖다 놓고 안 세웠어.
어.
여기서부터 쫙 계속 가로등 다 세우거든. 저 위에 가로등 다 갖다 놓고 아직 안 세우더라고.
어.
이제 여기가 좋은 게 여봐 갓길 여 이제 자전거 타고 가기가 좋잖아.
그렇지.
늘 없어가지고 위험했어.
옛날에는 없었지. 위험해, 상당히 위험해.
지금은 막 길을 많이 넓히고 해가지고 양쪽으로 자전거 길이 자동으로 다 생겼거든 요새.
근데 여기가 날판데 너무 많아.
가기가 참.
아, 다르, 어디가 다르네.
아니, 이 양반은 힘이 엄청 좋아가지고 지금 이래 하는데, 그래도 저거 한국 전기 타보면 진짜 좋아하는 놈 한 놈 있는데.
이거 몇 도지요?
예. 뭐?
34?
아니야, 40도.
하여튼 40 얼만데 요거 깔끔해. 요거 먹으면 아주 좋아. 나도 많이 넣으면
나는 백간을 정말 좋아하거든. 백간.
이건
60도. 고기가 있어야지.
맞아, 고기가 없다.
<laughs> 좀 이따 또 찍을게. 좀 이따. <laughs> 일단은.
<laughs> 고기
<laughs>
중요포.
쌤 오늘 이거 잡수면 좀 채겠는데.
야, 나 이거 다 못 먹지. 나 이제 아, 택도 아니다.
왜? 그래도 먹어야지.
난.
네, 이렇게. 이렇게.
앞으로 좀 더 갖다 여요. 예. 옳지.
야, 미나리에다가 된장에다가 끝내준다 오늘. 멋지다. 오,
오케이, 됐다.
Good.
쫙.
야.
이야, 선수네 선수.
비주얼 좋지, 이 정도 같으면. 예? 됐지?
자, 이야, 야,
오케이.
이게 신의 한 수네.
예, 가서,
밥 꺼내, 밥, 그 뒤에 밥 두 통이니까 두 통 다 니 먹으면 돼. 먹어보자.
요, 아까 그, 요 소금도, 맛있는 소금이.
소금 요거 맛있는 소금 요거 한번 찍어보자. 맛있네 소금. 맛있네. 잘 삼켰다.
어? 그래?
잘 삼켰어. 고소하네 고기가.
맛 좋네. 아, 이거 안 하십니까?
그거 그냥 먹자.
자.
맛있네. 아, 끝이다.
아. 먼저 차 안에서 이제 수육 삶아가 이제 먹어보겠네.
그렇지.
아, 끝이네.
아, 이 맛으로 먹는 거지 뭐.
뒷맛이 고소하다.
고소하네, 좋아.
음.
맛 좋아.
수육 많이 드시오. 오늘 수육 많이 먹다.
근데 너무 번거로워 막 못해, 자주 못해.
아닌겨.
야.
아, 네. 우리 처형이 대전에 딸내미 목사고 아들이 목사라.
아, 멋지다.
이거 잡사고 있어 이거. 예.
아, 맛있게.
예?
야, 어떻게 이렇게 잘 삶아? 압력밥솥에 삶아가 이게.
근데 요거 희한하네.
그렇지. 희한하지요. 예.
<laughs> 야, 그거.
내가 여기 딱 보니까 딱 마음에
<laughs>
그러니까 그거는 마음에 드네.
들더라고.
요거 완전 희한하네.
안 뜨겁고 뜨거운 걸 그대로 이게.
오늘 고기도 진짜 맛있네. 예.
바로 옆에 절 있는데.
정거든.
<laughs>
그 바로 위에 절 있고, 그러니까 그 우리 왜 커피 마셨는데 있잖아.
맞아, 맞아.
거기서 한참 더 올라가요. 그리고 오른쪽에 그 하나 또 있었잖아요. 그 밑에서 했거든.
있어, 있어.
아, 그죠? 응? 맛 좋다. 아, 굉장히 부드럽고 좋네.
맛있네.
야, 삼겹살.